2022년부터 학교를 다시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제 다니면서 지금 교육을 열심히 제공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교육이 열심히 되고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활동이라는 온셀로라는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그림 사업도 제가 하고 있어서 조금 사업을 그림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런데 그림 사업을 조금 하다 보면은 제가 이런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저도 제 자신이 조금 이런 그림에 소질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좀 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유튜브 채널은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구체적으로 찍고 저 혼자 여행하거나 제 아버지와 함께 이런 영상을 찍기도 하는데, 가끔 저 혼자 여행하다가 가끔 제가 혼자서 카메라를 찍어서 아버님 카톡을 보내면 그 유튜브 올려주시도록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계속 말씀을 나눌 텐데, 지금 이 영상은 계속 계속 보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도착합니다. 저 지금 군산역에서 복귀하고 가는 중입니다. 지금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네, 군산가는 열차, 장흥, 용산가는 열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 열차를 찍고 있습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갈 예정입니다. 자, 금강이 보이네요. 금강이 보입니다. 녹갈도 눈에 보이네요. 지금 장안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장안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전 서천역으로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장안역에 도착합니다.
안 내리고 서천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그러겠네요. 잘 보셨다시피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잘 보셨다시피 이 영상은 제가 혼자 찍거나 저희 부모님하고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거나 그렇게 이제 영상을 제공하는데, 사실 유튜버 그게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어디 멀리 가서 가까운 데 가서 이런 영상을 찍어서 제가 올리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장애인들은 이런 뭐 일상에서 살기도 좋잖아요. 뭐 일상은 이런 일상에도 뭐 그냥 뭐 자연적으로 이제 존재한다 이런 거지. 자연적으로 그러고 있는데 자연에 살아서 더불어서 이런 그 살기 좋은 세상에 더불어서 장애인이 살기 좋은 더불어서 이런 장애인은 저희와 더불어서 그런 살기가 좋은 세상이다 이렇게 더불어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장애인들이 더불어서 사는 곳은 더불어서 제가 좀 이렇게 더불어서 살아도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저도 바라는 일입니다. 제가. 일단 여기서 교육을 일단 마치겠습니다. 일단.